다석의 씨알 강의 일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 꼭대기에 있는 기가 흘러내려와 통하는 게 도입니다. 저 꼭대기 있는 기가 흘러내려와 통하는 게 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흔한 번째, 저 꼭대기 있는 기가 흘러내려와 통하는 게 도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유월 십오일 진기심자 지기성야 지기성즉 지천의 존기심양 기성소의 사천야 맹자 진심편. 풀이 그 마음을 다하는 이는 그 바타를 알고 그 바타를 알면 하느님을 안다. 마음을 다잡아 그 바타를 받들면 하느님 섬김이 된다. 기는 구름을 상형한 상형 문자입니다. 기는 구름으로 대표됩니다. 인간은 기운을 원해요. 이, 이것은 위를 표시합니다. 원자는 충분히 숨 쉴 수 있도록 사람이 앉아있는 모습이에요. 사람이 앉아 머리 위에 하나를 이고 있는 것이 으뜸이란 글자입니다. 건강하게 숨 쉴 수 있는 자세로 앉은 모양이 원이지요. 원과 기는 상사예요. 기는 생지원야, 즉 기는 만물 생성의 근원입니다. 원은 기지시입니다. 천지 현상을 기라 해요. 기는 만물 생성의 근원이 됩니다. 기에다가 미를 합한 글자가 기입니다. 빵이 있어야 기운이 난다고 하여 미자를 붙였어요. 나는 성령도 바람으로 봐요. 바람이란 기의 움직임입니다. 중용은 공자가 가진 뜻을 손자인 자사가 적어서 예기라는 책에 넣었던 바, 그 뒤에 이것만을 예기에서 떼어서 보급하고자 더 많은 줄을 붙여서 단행본으로 만든 것이 중용입니다. 중용의 원본은 백아홉 자인데 이것이 원경이고 중용의 제일 장이며 자사의 주가 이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예요. 속슴, 곧 줄곧 뚫림이 중용이에요. 저 꼭대기에 있는 기가 흘러내려와 통하는 게 도입니다. 도란 달리 생각할 것이 아니라 길입니다. 심성기리 이 네 가지가 유학철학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유학을 심성이기지학이라 해요. 이 넷을 잘 분간해야 합니다.
진리 그 자체로부터 말하면 하늘이에요. 품수한 걸로 말하면 성품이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 속에 실존하는 걸로 말하면 심이라고 합니다. 받은 것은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습니다. 또 이 다음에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한 번만 주는 게 아니라 줄곧 지금도 품수에 줬습니다. 이것이 심성이라는 성이에요. 성품은 지금도 하늘하고 통해 있습니다. 장행고 선생은 유태허유 천지명, 태어로부터 하늘의 이름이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허공을 아는 까닭에 허공으로 말미암아서 하늘이라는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동양에서는 조화라면 자연과 동의어예요. 화는 되어가다이고 조는 나아갈 조입니다. 우리 몸속에 갇혀있는 혼이 서로 오고 갈 수 있는 길이 말이에요. 말로써 상통할 수 있습니다. 허를 알고 길을 알고 하는 게 내 것입니다. 그 내 것인 허기가 합해서 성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성품이 있습니다. 정말 혁명하려면 복명해야 해요. 성을 찾아야 합니다. 심신의 본체요. 만유의 근원인 성을 잊어버렸어요. 이것을 찾지 않고는 혁명 완수는 불능이지요. 유기의 성명은 봄새의 생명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성명은 천품 심질이라 하늘이 주신 마음의 바탈입니다. 마음은 궁리하자는 것이에요. 용심하면 궁리가 되고 궁리를 자꾸 찾으면 풍부함을 더 받고 그 바탈을 다해가면 이저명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궁리진성 이저명하면 다 표시됩니다. 모든 경전은 하느님의 선지서예요. 자꾸 들추어보는 것은 마음의 양식이기 때문입니다. 맹자는 진기심자 지기성야, 지기성즉 지천야, 마음을 다하면 바타를 알고 바타를 알면 하늘을 안다고 하였습니다. 하느님의 곡간이 얼마나 크겠어요. 이건 하느님의 곡간을 송두리째 상속받는 것이 됩니다. 존기심향 기성소의 사천, 마음을 꼭꼭 잡아서 그 바타를 기름이 하늘 성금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잡아 그 바타를 알아 길러야 해요. 마음을 덜 쓰니 품수를 못하지요. 마음을 다해서 성을 알면, 성품을 더욱 알면 태어의 기와의 곡간을 알아 하늘을 압니다. 이렇게 되면 하느님의 곡간이 내 것이 됩니다. 하느님의 곡간에서 영생합니다.
얼번 여러분, 그 마음을 다하는 이는 그 얼라를 알고 그 얼라를 알면 하느님을 압니다. 마음을 다잡아 그 얼라를 받들면 하느님 섬김이 됩니다. 저 꼭대기 있는 기가 흘러내려와 통하는 게 도입니다. 유학을 심성이기지학이라 합니다. 이 네 가지를 잘 분간해야 합니다. 진리 그 자체로부터 말하면 하늘입니다. 품수한 걸로 말하면 성품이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 속에 실존하는 걸로 말하면 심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심성이라는 성입니다. 성품은 지금도 하늘하고 통해 있습니다. 마음을 덜 쓰면 품수를 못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성을 알면, 성품을 더욱 알면 태호의 기와의 곡간을 알아 하늘을 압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다석 아카데미에서는 기복신앙에서 영성신앙으로 인도합니다. 예배 종교에서 깨달음 종교로 인도합니다. 행복 추구의 삶에서 진리 추구의 삶으로 인도합니다. 멸망의 몸생명에서 영생의 얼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사람의 아들에서 하느님의 아들로 인도합니다. 탐진치에서 진선미로 인도합니다. 거짓나에서 참나로 인도합니다. 교리 신앙에서 진리의 신앙으로 인도합니다. 타일적 신앙에서 자율적 신앙으로 인도합니다. 거짓나에서 참나로 인도합니다.